버지스 커뮤니티는 본질적으로 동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몇 종류의 녹조류와 홍조류, 그리고 미생물 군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새로운 환경을 가장 대표하는 동물은 의심할 여지 없이 절지동물, 다리가 관절로 되어 있고 탈피를 하는 작은 동물, 그리고 해면동물인 포리퍼입니다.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이아페투스라고 불리는 이 고해양에 서식했던 종에 대해 살펴봅시다. 가장 널리 퍼진 동물인 저서동물, 즉 해저나 해저 근처에 사는 동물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캐나다 스피스 퍼펙타는 오늘날 갑각류, 곤충, 거미류의 형태로 발견되는 절지 동물의 조상 중 하나입니다. 중국에서도 흔적을 남긴 이 표본은 길이가 8에서 52mm에 달했습니다. 몸은 갑각으로 부분적으로 덮여 있었고